자, 그 다음에 제가 그래서 이제 오늘 결론으로 해법은 존재. 어떤 자영업자가 방송에다 댓글 달았더라고요. 자영업 문제 어떻게 해결이 가능해요? 제가 지난번에 통계자료 보여드렸잖아요. 자영업자의 소득이 지금 40%가 붕괴된 상황입니다. 예? 이거요. 자영업자들한테, 나 그분들한테 오히려 질문을 하고 싶어. 질문을 하고 싶은 게 뭐냐면요. 지난번 선거 때 이재명 후보가 지역화폐, 지금도 추경편성에서 지역화폐 도입하자 하잖아요. 지역화폐 도입하면 제일 먼저 혜택 보는 게 자영업자들입니다. 지역화폐 절대 반대하는 게 추경호 이 모피아들이고요. 전국민 재난지원금 우리 경험했잖아요. 자기한테 도움되는 정치를 지원을 안 하면서 무슨 해법을 물어보세요? 예? 가장 단순하게 실행할 수 있는 거야. 예? 자영업자 문제는요, 단순합니다. 일단 수요 측면에서 장사가 잘 되려면요, 가계소득 강화해야 돼. 가계가 소비할 여력이 없어요. 가계가 소비할 여력이 없어. 자영업은 있잖아요. 내수업종이잖아요. 가계가 소비할 여력이 잠깐 줄어들잖아요. 예? 공급 측면. 자영업자가 과잉 공급되고 있잖아요. 예, 일자리가 만들어지지 않기 때문에. 이 두 가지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지역화폐 하겠다는 저기 저 정치인 지원 안 해주고 뭘 그걸 기대를 해요? 예? 그냥 분노를 가지고, 많은 자영업자들이 분노를 가지고 투표를 하고 나서 뭘 저걸 물어보시냐고. 가계소득 강화하려면 뭐 해야 되는지 아세요? 제가 그동안 쭉 설명을 드렸잖아. 무슨 설명입니까? 이 도표 보여드렸죠. 우리가 인간은 사회적 동물이다. 모든 생산물은 사회적 생산물이다. 그 중에 우리가 최소한 부분을 사회 몫으로 떼어낸다. 이건 누가 한 얘기냐? 존 스튜어트 밀이 한 얘기야. 보수 정치 사상가의 거두인 존 스튜어트 밀이. 최저한의 생계소득을 보장해줘야 된다. 이 사회 몫을 가지고 제일 먼저. 두 번째, 그걸 가지고 사회 치안과 안보했어야 된다. 이렇게 한 사람이에요. 예? 그게 바로 뭐예요? 기본소득 같은 거잖아요. 국민은 최저한의 생계소득을 배분받을 권리가 있어요. 왜? 함께 생산한 거기 때문에. 근데 기본소득 얘기하는 정치인 지지했습니까? 자영업자들? 안 하잖아요. 안 하신 분들 많잖아요. 그리고 무슨 뭘 해결책을 물어봐요? 근데 또 하나 제가 얘기했죠. 지난번에 중앙은행 시스템이 근대사회의 2대 발명품 중에 하나다. 그런 얘기 했잖아요.
근대사회는요, 자본주의 사회는 아주 기가 막히게 만든 거예요. 제도를. 시장이라는 영역하고 그다음에 민주주의가 작동하는 정치 영역. 이 상호 균형이 작동돼야지만 자본주의는 붕괴가 안 되죠. 예? 그렇잖아요. 이 돈의 힘이 지배하는 거하고 1인 1표가 지배하는 이 정치 영역이 절묘하게 이게 결합이 돼버렸잖아요. 그 사회적인 사회 몫으로 만든 게 뭐랬어요? 중앙은행 시스템이었잖아요. 그러면 중앙은행의 시스템에서 가장 그러니까는 중요한 게 뭐예요? 화폐지 뭐예요? 찍어내는 돈, 화폐잖아요. 중앙은행의 가장 중요한 권력은 뭐예요? 이 발권력이잖아요. 근데 그 돈을 은행 시스템에서 은행들이 그거 가지고 엄청나게 돈벌이 하는데 그 돈을 사용할 권리가 우리나라 국민들 중에 20%는 없어요. 자영업자 여러분들 높은 금리로 되게 대출받죠? 예? 은행에 낮은 금리 이용 못하죠? 잘 쉽지 않죠? 많은 분들이요. 왜 그걸 당연한 걸로 생각했어요? 그래서 기본금융, 가계금융을 강화해야지만이 자영업자들 돈 쉽게 구할 수 있고 저소득자들 돈에 접근을 해야지만이 무슨 자기도 자산을 축적할 게 아닙니까? 예? 최저한의 은행 신용을 이용할 국민의 권리를 주장한 정치인 외면했잖아요. 그리고 뭘 해법을 물어봐? 뭘 해결책을 물어봐요? 안 그래요? 우리 솔직하게 얘기하자고요. 예? 민주당이 싫은 거는 문재인 정권이 그러니까 이런 건 얘기 안 했잖아요. 문재인 정권 내가 그랬잖아요. 국민이 진짜 주인 나라 만들기에 실패했다고. 그래서 제가 2018년 말부터 제가 문재인 정권 아마추어 정권이고 무능한 정권이라고 제가 쓴 사람, 제가 얘기한 사람 아닙니까? 방송에 나가서. 예? 그리고 홍남기를 가지고 박근혜 정권 3기다 이런 얘기까지 제가 칼럼에 쓰고 그랬잖아요. 예? 그리고 부동산 정책 철저하게 실패했다 이런 얘기 했잖아요. 방송 나가서 최경영의 경제쇼라든가 이런 데 나가서요. 예? 국민이 진짜 주인 나라 만드는 게 실패했다고. 근데 그걸 제대로 하겠다는 이재명 후보는 왜 지지를 안 하냐고요. 뻔히 뻔히 효과가 보이는 거를. 예? 아니, 가계소득하고 가계금융 강화를 안 하면서 어떻게 이게 해결되겠어요? 지역화폐 이런 거 제도적으로 도입 안 하면서 어떻게 자영업자 문제 해결되겠어요? 지금 당장이요. 근본적인 것은 양질의 일자리를 만들고 산업 생태계를 새로 재구성을 해야 되는 문제입니다. 좋은 일자리 많이 만들어야 되니까. 근데 이거 시간 걸리잖아요. 이것도 기본적으로 새로운 일자리 만들기 위해서는요, 국민이 새로운 시도를 할 기회를 제공해 줘야 될 게 아닙니까? 청년들이 하루하루 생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소위 말해서 그러니까 알바를 서너 개씩 해야 되지 살 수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런 상황에서 어떻게 자기가 하고 싶은 새로운 시도를 하냐고요.
여러분 2018년인가 19년인가 한 젊은이가 올해의 책을 수상한 젊은이가 있었었어요. 제가 지금 오래전이라서 잘 기억이 이름 섞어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올해의 책인데 근데 그 제목이 뭐냐면 젊은 아빠인가 뭔가 이거 뭐 무슨 뭐 그런데 이게 뭐냐면요. 이 젊은 친구가 나이가 그러니까 뭐 20대 후반인가 30대, 20대 후반으로 제가 알고 있는데 책을 썼는데 그게 올해의 책으로 선정됐는데 이 젊은 친구가 자기가 부모님이 50대인데 이혼을 했어요. 그리고 아버님은 뭐냐면은 굉장히 아주 고약한 병에 걸려 계셔가지고 경제활동을 못해요. 예? 아버지를 자기가 모시고 살아야 돼. 예? 아버지는 경제활동도 못해요. 그래서 이 친구가 뭘 했냐면 그래서 이제 노가다를 한 거예요. 노가다를 하고 나면 맨날 피곤하잖아요. 하루하루 그냥 생활하기가요. 근데 자기의 꿈은 뭐냐면 글 쓰는 거야. 글 쓰는 걸 좋아해가지고 어렸을 때부터. 그러다가 이제 서울시에서 박원순, 고인이 된 박원순 시장 때 그 젊은 친구들한테 그 청년 수당으로서 얼마씩, 매달 얼마씩 일정 기간 동안에 지원해 주는 걸 이 친구가 그걸 이용할 수 있게 됐었어요. 그래서 그거를 받는 동안에 글을 쓴 거야. 그래서 그 책으로, 그게 올해의 책으로 선정된 거예요. 예? 그 친구한테는 그런 게 그러니까 새로운 시도를 할 수 있는 기회를 준 거잖아요. 아니, 그렇게 지원한 수당을 가지고 많은 젊은이들은 술 먹고 막 쓰겠죠. 여행 가고. 그럼 또 어때? 그리고 아니 이건희도 그랬 얘기했잖아. 고인이 된 이건희 회장도 천재 한 명이 뭐 10만 명을 먹여 살린다 뭐 이런 얘기했잖아. 그렇게 해가지고 돈 쓴 거 가지고 한두 명도 건지면요. 사회가 그렇게 발전하는 거예요. 예? 그렇지 않아요? 그렇게 생각 안 해요? 뭐 돈을 투자한 것만큼 다 그러니까 눈에 보이는 효과가 없으면 그거 지원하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 그 굉장히 야만적인 생각이에요. 예? 야만적인 생각인 거야. 그렇게 해가지고요. 대한민국의 새로운 시도는 씨가 말라요. 대한민국의 새로운 시도 할 수 있는, 하고 싶어도 자기 하고 싶은 거 할 수 있는 사람이 얼마나 있어요. 매달, 매일매일 먹고 살기 바빠가지고 하지. 예? 그렇죠? 그리고 교육혁명 해야 돼. 내 새끼만 지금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예? 일류대학교 가기 쉬운 저기 저 고등학교 진학시키고 이런 거에 매몰되고 그러면서 근데 시대 부적응자로 결국 거기 가봤자 시대 부적응자죠. 시대 부적응자. 예? 우리나라에서 제대로 된 플랫폼 사업 모델 만드는 젊은 친구들이 몇 명이나 있냐고요. 예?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 사회가 보유하는 자원에 대해서 재분배를 하기보다도 공정한 분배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사회적 몫이 굉장히 우리 취약한 거야. 왜? 정치와 민주주의가 그러니까 우리 실종됐기 때문에. 왜? 정치와 민주주의에 관심을 안 갖기 때문에. 예? 그 결과에 제가 그래서 처음부터 그랬잖아. 윤석열 정권 들어서 가지고 이 경제가 아주 그냥 엉망이 되는 이유가 정치 외면에 대한 비용 청구서가 날라온 거다. 이런 표현 썼잖아요, 제가요. 예? 제가 괜히 그런 얘기 한 거 아닙니다.
그리고 국민들이 부동산 몰핀 중독에서 벗어나지 않는 한 가계부채 문제 해결됩니까? 해결 안 되잖아요. 근데 가계부채 문제를 가계부채 가지고 계속 떠받치고 있다가 가면 갈수록 나중에 더 구조조정은 더 오래 갈 수밖에 없어요. 그거 감당 안 됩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 예? 일본은 20년 동안 그러니까 부동산 가격이 하락해도 견딜 수 있는 기초 체력이 있지만 우리는요 5년만 계속 가격 하락해도 붕괴됩니다. 예? 근데 이거 다들 알잖아. 상식적으로. 제가 얘기하는 게 무슨 경제적인 논리가 필요한, 대단한 논리가 필요한 거 아니잖아요. 근데 알잖아. 아는데 외면하잖아. 용기를 안 내잖아. 그러면서 뭐냐면 해외로 탈출할 생각? 자기 자녀들을? 참, 딱한, 이건 진짜 딱한. 제가 대학 선생이기 때문에 저는 국민들을 위해서 옳은 소리는 제 목에 칼이 돌아도 하는 사람이에요. 여당이든 야당이든 간에 하는 사람입니다. 예, 대학 선생이기 때문에 그래야 되는 겁니다. 대학 선생은 정치적인 계산을 하는 게 아니라 국민들이 제대로 볼 수 있는 이 시각을 제공해 줘야 되는 거잖아요. 그리고 때로는 국민들을 야단치고 혼도 내야 되는 거예요. 정신 차리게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동의 안 하십니까? 예? 네가 뭔데 나한테 야단쳐 이렇게 하십니까? 저는 지금 뭐냐면 최배근으로서 개인 자연인 최배근으로서 얘기하는 게 아니라요. 이사회 대학 선생으로서 지금 얘기하는 겁니다. 여러분들한테요. 예? 우리 지금 해법은 다 있어 존재해요. 왜? 사람이 만든 거기 때문에. 사회 문제는요 다 해법이 있어요. 왜? 사람이 만든 거거든. 예? 하늘나라에서 뚝 떨어진 게 아니에요. 이 사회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문제는요. 대한민국 국민들이 만든 거야. 그 때문에 그 사회에 해법도 존재해요. 단지 뭐냐면은 그걸 다들 회피하는 거야. 외면하는 거야. 왜? 고통스러우니까. 그럼 몰핀 중독에서 벗어날 수 있어요? 계속 몰핀 맞아야지. 예? 여러분 지금 우리가 엄청난 비용을 지불하고 있잖아요. 윤석열 때문에. 근데 이 비용을 지불하고 나서도 제대로 된 용기를 다음번에 못 낸다면요. 대한민국은 진짜 희망 없습니다. 이렇게 하고서도 정신 못 차려. 그럼 희망 없는 거지 뭘. 예? 희망 없는 거죠. 국민이 진짜 주인 나라를 못 만들어. 이번에도. 그러면 대한민국은 희망 없는 거예요. 희망 없는 겁니다. 어? 저들이 얘기하는 것처럼 진짜 막 개돼지처럼 살아야죠. 예? 그렇지 않아요? 그렇게 생각 안 하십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저는 지금 자연인 최배근으로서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이사회 대학 선생으로서 여러분들이 그래도 제 얘기를 듣고 싶어하는 분들에게 우리 좀 제발 솔직하자 이거예요.
솔직하게 얘기하자 이겁니다. 그래야지만이 우리가 이 지금 고통을 그래도 참는 의미가 있잖아요. 예? 지금 이렇게 우리가 윤석열 때문에 고통받는 것을 우리가 이겨내는 보람이 있는 거잖아요. 예? 그래서 문재인 정권 때문에 더 질적으로 도약하는 이런 사회를 대한민국을 만들 때 우리가 그 힘든 상황을 이겨낸 보람을 느낄 게 아닙니까? 예? 그냥 뭐 비싼 문재인, 제2문재인 정권 만들기 위해서 우리가 이렇게 이런 거 하려면은 이거 못하라 해요, 이거요. 예? 문재인 정권 때 뭐가 이렇게 바뀌었다고. 예? 그렇게 생각 안 하시습니까? 전 그거에 대한 희망이 없으면 저는 절필하고 싶고요. 칼럼 쓰는 것도 그만하고 싶고, 대외적인 그러니까 목소리를 내기 싫어요. 그런 희망이 없다면은. 근데 여러분들이 중에 많은 분들이 저랑 비슷한 꿈을 갖고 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 곁을 못 떠나고 있는 거잖아요. 예? 우리는 꿈을 포기할 수 없는 이유가 우리 자녀들이 살아가야 되잖아요. 아, 저도 만약에 있잖아요. 어디 그러니까 우리나라 아니고 내 자녀가 아무 걱정 없이 살 수 있는 나라가 있으면은 저도 개인적으로 내보내죠. 근데 그런 나라 없어요. 지구상에 없습니다. 제발 정신 차리세요. 무임승차 용납 안 해요. 예? 용납 안 합니다. 그게 공정한 거고. 그래도 대한민국 사람들은 대한민국 안에서 가장 대접을 받아요. 근데 이걸 좀 더 사람다운 사회를 만들자 이겁니다. 우리 할 수 있잖아요. 그냥 다 알잖아요. 문제가 뭔지 대충 다 드러났잖아요. 예? 문제가 다 드러났잖아요.